우리가 어렸을 적 자전거를 배우면서 중심 잡기가 힘든 라이더들을 위해 뒷바퀴에 보조바퀴를 달아주기도 했었는데요. 저 또한 자전거를 처음 배우던 어린 시절엔 중심을 잘 못 잡아서 그런지 아버지가 보조바퀴를 사다가 달아주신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쉽게 보기는 힘들지만 자동차에도 이런 식으로 보조바퀴를 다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마 레이싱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가상이긴 하지만 몰아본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이 녀석의 정식 명칭은 윌리바라고 합니다. 생소한 윌리라는 단어부터 알아보자면 자전거나 오토바이의 묘기 중에 앞바퀴를 든 채 뒷바퀴로 달리거나 서 있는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바로 이 기술을 윌리라고 합니다. 허나 일반적으로 도로에서 자동차가 이런 윌리를 시전하는 모습은 보신 적이 없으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차량의 무지막지한 출력을 바탕으로 사용하는 기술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시전하는 순간 조향을 담당하는 앞바퀴가 들려버리기 때문에 한적하고 넓은 장소가 필요해 일반적인 도로에서 잘못 사용했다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이런 장면을 목격할 수 있는가 하면 바로 짧은 시간에 차량의 출력을 쏟아붓는 드래그 레이싱에서 볼 수 있는데요. 운전을 하면서 급격하게 튀어나가는 경우 몸이 뒤로 젖혀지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이는 관성의 법칙 때문인데요. 실생활에서도 버스에 탔을 때 버스가 급출발을 하거나 급정거를 할 때 몸이 앞뒤로 쏠렸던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윌리 또한 정지 상태에서 급가속을 하게 되면 앞의 무게가 순간적으로 뒤로 쏠리면서 일어나는 현상을 이용한 것이죠. 특히나 막강한 출력과 마찰력이 높은 타이어, 후륜구동이 삼위일체를 이뤘을 때 더 심하게 일어나곤 하는데요. 그렇다면 왜 윌리를 사용하는 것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뒷바퀴의 슬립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괴물 같은 출력이 뒷바퀴에 보내질 경우 타이어의 접지력이 한계에 달하는 순간 헛바퀴를 도는 일명 슬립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윌리를 사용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차체의 무게가 뒤로 쏠리게 되고 무거워진 리어 때문에 뒷바퀴의 접지력이 상승되어 슬립을 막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디까지나 접지력을 상승시켜줄 뿐 윌리 상태에서도 슬립이 일어날 정도의 출력을 가한다면 오히려 주행이 상당히 불안해지며 자칫하면 차량이 뒤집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세심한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사고를 막기 위해 장착되는 것이 바로 윌리바입니다. 과학적으로 윌리를 쓸 때 차량의 앞부분이 들리는 것을 스쿼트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차량이 뒤집어질 수도 있는 경우를 대비해 스쿼트 현상을 일정 수준 이하로 억제하는 장치로 윌리바를 달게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일종의 안전장치 같은 것이죠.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런 의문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앞부분을 들면 들수록 접지력이 좋아져서 윌리를 안 쓴 것보다 더 빨리 갈 수 있는 건가요? 라고 말이죠. 사실 살짝만 스쿼트 현상이 일어나도 이미 충분히 하중은 뒤쪽에 실리며 오히려 앞바퀴가 들리는 각도가 커질수록 가속의 한계가 온다고 합니다. 때문에 적절하게 사용한다면 더 빠른 기록을 낼 수 있겠죠?
빠른 기록과는 무관하게 드리프트 경기처럼 퍼포먼스 중심의 경기도 있다고 합니다. 그저 윌리를 얼마나 멋있게 사용했는가를 다루는 것이죠. 국내에서는 이런 dragrace 문화가 없다 보니 보기 힘들겠지만 아예 회사에서 차량에 drag strip 모드를 탑재시켜 팔 정도로 자동차 문화의 한 축이 된 미국이나 호주에서는 자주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재밌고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